안녕하세요. 탑 어선 중개사무소입니다. 오늘은 앞에 보이는 중고 선외기 배가 매물로 나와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. 총 톤수는 1.94톤으로 길이는 7.2m이고 너비와 깊이는 각각 2.2m, 0.8m입니다. 조업을 하거나 낚시배로 등록하여 사용하면 좋을 것 같네요. 파손된 부분 없이 배의 상태는 양호한 편이고 페인트 칠을 다시 해서 전체적으로 배가 깨끗합니다. 편하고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도록 배 하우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추진기관은 혼다 225마력입니다. 배 위로 올라가 선실을 살펴볼게요. 배 아래 안쪽으로 여유 공간이 있고 서서도 운행이 가능하겠습니다. 배는 전남 고흥군 녹동항 부근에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